여러분, 대한민국 경제의 두 기둥인 삼성과 현대차가 손을 잡았다는 소식 뉴스에서 보셨죠? 정의선 회장이 삼성 부스를 찾아가서 웃으며 "콜라보 하시죠" 라고 말하는 그 장면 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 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의 CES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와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저마다의 혁신 기술을 뽐내는 가운데 현대차 그룹의 수장인 정의선 회장이 삼성전자 단독 전시관을 직접 방문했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핵폭탄급 뉴스였습니다. 정 회장은 노태문 삼성전자 사장의 안내를 받아 백삼십 평 규모의 마이크로 알지비 티비를 비롯해 인공지능 냉장고와 로봇 청소기 등 최첨단 가전제품들을 아주 꼼꼼하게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한마디를 던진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진짜 진실을 아십니까? 이건 단순히 두 재벌 삼 세가 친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산업계 전체가 이대로 가면 다 같이 죽는다 라는 공포에 휩싸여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처한 현실은 뉴스에 나오는 화려한 장면보다 훨씬 더 냉혹하고 절박합니다. 애플은 십 년간 공들인 자동차 사업을 포기했고 구글은 웨이모를 통해 자율주행 시장을 무섭게 잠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 공룡들의 싸움터에서 우리 기업들이 각자 도생하다가는 순식간에 도태될 것이라는 위기감이 두 거인을 한자리에 모은 겁니다. 오늘 사이다 경제학에서는 뉴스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삼성과 현대차가 사십 년 앙숙관계를 청산하고 왜 지금 이 시점에 생존 혈맹을 맺었는지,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과 삼성의 비밀병기인 다크호스 기업의 정체까지 아주 시원하게 폭로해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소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생존 매뉴얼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평생 노후 자금이 걸린 아주 중대한 문제입니다. 먼저 우리 과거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천구백구십사 년을 기억하십니까? 당시 이건희 회장이 삼성자동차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을 때 현대차 정몽구 회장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우리가 전자제품 만들 테니 너희는 차 만들지 마라" 라며 공개적으로 비난했죠. 당시 현대차는 자동차는 우리만의 성역이라며 삼성의 진입을 막기 위해 총력전을 펼쳤고 현대차 노조까지 나서서 삼성 제품 불매운동을 벌일 정도로 분위기는 험악했습니다. 삼성은 부산 신호공장에 수조 원의 돈을 쏟아부으며 야심차게 출발했고 수천 명의 직원을 뽑아 세계 최고의 차를 만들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당시 닛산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 첫 차를 내놓으며 기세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처럼 타이밍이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부산 공장에 수조 원의 돈을 쏟아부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터지면서 결국 르노의 회사를 넘겨야 했습니다. 공들여 쌓은 탑이 한순간에 무너진 삼성은 자존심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고 현대차는 삼성이 언제든 다시 우리 영역을 넘볼 수 있다는 강한 경계심을 갖게 됐습니다. 이때 삼성이 입은 상처와 현대가 느낀 경계심은 사십 년 가까이 이어지는 깊은 골이 됐습니다. 오죽하면 이재용 부회장이 현대차 에쿠스 대신 쌍용 체어맨을 타고 삼성 임원들은 현대차를 쳐다보지도 않았겠습니까? 실제로 이천십사 년 서울 삼성동 한전 부지 입찰 사건은 이들의 앙숙관계가 정점에 달했던 순간입니다. 당시 현대차는 삼성보다 무려 육조 원이나 더 많은 십조 오천오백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써내서 낙찰받았습니다. 삼성은 사조 육천칠백억 원 정도를 적어냈는데 현대차가 자존심을 걸고 돈을 쏟아부어 삼성을 따돌린 것이죠. 그날 이후 두 그룹의 사이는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삼성 사옥 주차장에는 현대 기아차가 보이지 않았고 현대차 임원들은 삼성 스마트폰 대신 아이폰을 쓴다는 말이 전설처럼 돌았습니다. 그런데 이 철옹성 같던 벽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바퀴 달린 컴퓨터의 시대가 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동차는 기계가 아니라 전자제품입니다. 엔진보다 반도체가 중요하고 변속기보다 소프트웨어가 중요해진 거죠. 과거의 자동차가 잘 달리고 잘 멈추는 기계적 성능이 우선이었다면 미래의 자동차는 얼마나 똑똑하게 길을 찾고 승객의 안전을 스스로 책임지느냐가 핵심입니다. 엔진의 마력보다 인공지능의 연산 능력이 기업의 생존을 결정하게 된 겁니다. 현대차는 차를 잘 만들지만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는 부족합니다. 세계 오 위권의 제조 능력을 갖췄지만 두뇌에 해당하는 반도체 설계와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글로벌 기술 수준에 비해 갈 길이 멉니다. 삼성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술이 있지만 자동차를 움직이는 모빌리티 기술이 없죠. 메모리 반도체는 세계 일 등이지만 복잡한 주행 데이터를 처리하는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는 여전히 도전자 입장에 불과합니다. 서로가 없으면 테슬라나 중국의 비와이디 같은 괴물들에게 먹혀버릴 상황인 겁니다. 테슬라는 이미 전 세계의 자율주행 데이터를 독점하며 앞서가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확정치 기준으로 중국의 비와이디는 무려 이백이십육만 대의 전기차를 팔아치우며 전 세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제 자존심을 따질 때가 아니라 같이 손을 잡고 살아남아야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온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딥엑스라는 기업입니다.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년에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한국의 반도체 스타트업이죠. 이 회사가 왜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 인공지능 시장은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잖아요. 엔비디아 반도체 하나에 수천만 원씩 합니다.
칩 하나를 구하는 데만
몇 달을 기다려야 할 정도죠. 그런데 문제는 이 엔비디아 칩이 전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엔비디아 기반 솔루션은 보통 전기를 백사십 와트나 집어삼키는 그야말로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차에 엔비디아 칩을 넣으면 배터리가 금방 닳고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차가 뜨거워집니다. 전력 소모가 크면 배터리 수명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주행 거리까지 획기적으로 짧아지기 때문에 전기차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씨이에스 현장에서 실제로 보여준 데모 장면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칩 위에 버터를 올려놓았더니 경쟁사 칩 위의 버터는 순식간에 녹아내려 물처럼 변해버렸습니다. 그만큼 뜨겁다는 뜻이죠. 그런데 한국의 딥엑스가 만든 칩은 다릅니다. 이들은 엔비디아와 경쟁하지 않는 새로운 시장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엣지 인공지능 시장입니다. 쉽게 말해서 데이터 센터로 정보를 보내지 않고 기기 안에서 직접 인공지능을 돌리는 기술이죠. 지금까지의 인공지능은 내 질문이 미국이나 멀리 있는 데이터 센터를 거쳐 돌아와야 했지만 엣지 인공지능은 내 손 안의 기기나 자동차 안에서 모든 걸 스스로 판단합니다. 딥엑스의 대표가 씨이에스 현장에서 직접 증명했습니다. 외산 솔루션이 전기를 백사십 와트나 먹을 때 딥엑스 칩은 단 오 와트만 먹습니다. 우리 스마트폰을 얼굴에 대고 있을 때 아주 살짝 느껴지는 온기 정도의 전력만 쓰는 겁니다. 그런데 성능은 세 배나 빠릅니다. 가성비는 스무 배, 전성비는 서른 배나 앞선다는 뜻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비교가 안 됩니다. 엔비디아 솔루션이 팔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 할 때 딥엑스의 칩은 단 사십 달러 수준입니다. 이런 압도적인 효율성을 가진 칩이 전 세계 자동차와 로봇 시장의 지형도를 바꾸고 있는 것이죠. 삼성전자가 이 딥엑스를 왜 작정하고 밀어줄까요? 딥엑스는 삼성의 오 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고객사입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의 하청업체로 남는 게 아니라 딥엑스 같은 한국의 천재적인 설계 기업들을 키워서 인공지능 반도체 생태계를 삼성이 주도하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딥엑스는 삼성의 오 나노 공정에서 수율 구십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파운드리 시장에서 수율은 곧 실력인데 신생 기업이 이 정도 수치를 낸 것은 삼성이 가진 공정 기술과 딥엑스의 설계 능력이 완벽하게 만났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딥엑스는 삼성의 이 나노 공정까지 예약하며 인공지능의 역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직접 공정까지 신경 쓰며 밀어주는 이 작은 거인이 테슬라와 비와이디를 이길 비밀병기가 되는 셈입니다. 다시 정의선 회장의 콜라보 하시죠 라는 제안으로 돌아가 봅시다. 정 회장이 삼성 부스에서 유심히 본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로봇 청소기였습니다. 삼성의 로봇 청소기는 세계 최고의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무려 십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들어올릴 정도의 괴물 같은 성능이죠. 하지만 바퀴가 약해서 작은 문턱만 나와도 쩔쩔매고 계단은 꿈도 못 꾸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그 약점을 단숨에 꿰뚫어보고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우리 현대차의 모베드와 합치면 뒤집어지지도 않고 어디든 갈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했죠. 여기서 모베드가 핵심입니다. 현대차가 개발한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인데 바퀴 네 개가 각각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가로 백십오 센티미터, 세로 칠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인 이 녀석은 사람 한 명이 탈 수도 있을 만큼 튼튼합니다. 각 바퀴에 독립적으로 장착된 디엔엘, 즉 Drive and Lift 기술 덕분에 물컵을 올려놔도 흔들리지 않고 이십 센티미터 높이의 턱이나 십 도의 경사로를 거침없이 오르내립니다. 마치 사람의 다리처럼 바퀴가 수직으로 움직이며 수평을 유지하는 것이죠. 자, 상상해보세요. 삼성의 세계 최고 흡입력을 가진 로봇 청소기가 현대차의 모베드 다리를 달고 움직인다면 이제 청소기는 거실 문턱에 걸리지 않습니다. 카페트의 높은 경계도 가볍게 넘어가고 스스로 현관문을 열고 마당으로 나가서 낙엽을 치우고 혼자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청소를 합니다. 더 무서운 진실은 이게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로봇이 집안을 돌아다니며 혼자 계시는 할머니가 넘어지지는 않았는지, 집안에 도둑이 들지는 않았는지 감시하는 보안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카메라와 센서로 집안 곳곳을 누비며 어머니 상태 확인 필요라는 알림을 가족들에게 보냅니다. 고령화 시대에 가장 절실한 돌봄 서비스를 삼성의 인공지능과 현대의 이동기술이 합쳐서 해결하겠다는 거대한 야망이 이 한마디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 현대차의 이동기술과 삼성의 가전지능이 합쳐지는 순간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테슬라도 못하고 애플도 포기한 그 영역을 한국의 두 거인이 먹겠다고 선언한 셈이죠. 실제로 현대차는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로부터 사조 원에서 오조 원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삼성의 피육 각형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해 한 번 충전으로 주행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려줄 것입니다. 삼성의 엑시노스 오토 반도체는 현대차의 차세대 차량 두뇌로 들어갑니다. 과거에는 독일이나 네덜란드산 외산 반도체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했지만 이제는 공급이 안정적인 한국산 반도체로 독립하는 것이죠. 차 안의 모든 계기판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삼성의 칩 하나로 매끄럽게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소름 돋는 데이터 하나를 더 봐야 합니다. 중국의 비와이디라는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미 이백이십육만 대의 전기차를 팔아치우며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일 등이 됐습니다. 테슬라가 백육십사만 대에 그칠 때 중국은 무서운 속도로 전 세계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수조 원의 보조금을 쏟아부으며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고 있죠. 샤오미 같은 아이티 강자들도 육 개월 만에 신차를 뽑아내며 스마트폰 시장의 기세를 자동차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삼성이 예전처럼 서로 자존심 싸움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지금 뭉쳐서 이 파도를 막아내지 못한다면 오 년 뒤에 우리 자녀들이 중국산 차를 타고 삼성 대신 화웨이 폰을 써야 하는 비참한 현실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동맹은 선택이 아닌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배수의 진입니다. 사십 대 직장인 김대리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김대리는 얼마 전 차를 바꾸려다 고민에 빠졌습니다. 요즘 차는 스마트폰 같아요. 삼성폰이랑 연동이 잘 돼야 하는데 현대차 내비게이션은 좀 답답하더라고요. 김대리 같은 소비자들의 불만은 이미 재계에 파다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대리의 고민이 해결됩니다. 삼성의 스마트싱스 기술이 현대차 안으로 통째로 들어오거든요. 퇴근길에 차 안에서 "Hi 현대, 거실 에어컨 켜줘 라고 말하면 집에 도착했을 때 시원한 공기가 맞이해줍니다. 반대로 집 안에서 거실 소파에 앉아 "Hi 삼성, 차 시동 걸고 따뜻하게 해줘 라고 하면 나갈 준비가 끝나는 거죠. 집 근처 오백 미터 지점에 도착하면 자동으로 현관문이 열리고 공기청정기가 돌아가는 마법 같은 일상이 김대리의 삶으로 들어온 겁니다. 갤럭시 워치를 차고 운전하면 심박수와 스트레스까지 측정해 졸음운전을 경고해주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home to car, car to home 서비스입니다.
삼성과 현대차의 동맹은
단순히 기계끼리 연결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전체를 한국 기업의 생태계 안에 묶어버리는 거대한 전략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우리는 구글이나 애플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매달 비싼 구독료를 내면서 남의 나라 소프트웨어를 써야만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암울한 미래죠. 우리 기업들이 손을 잡은 진짜 이유는 바로 우리의 일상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차 안에서 건강을 체크하고 반려견의 상태를 확인하며 집안의 가전제품을 제어하는 모든 행위가 하나의 한국형 생태계 안에서 완벽하게 통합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건 협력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발버둥이다. 맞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오 년 안에 전기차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길 겁니다. 이 전쟁에서 지면 현대차라는 백 년 기업이 사라질 수도 있고 삼성의 미래, 먹거리가 통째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구천만 대였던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이 이천삼십 년에는 오천만 대 이상의 전기차 시장으로 재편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오 년 안에 자동차 산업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다는 뜻이. 그래서 두 회장은 결단했습니다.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회장은 젠슨 황 엔비디아 회장을 함께 만나 치맥을 하며 협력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벌어진 이 역사적인 삼자 회동은 글로벌 에이아이 공룡과 손잡고 대한민국을 에이아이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뭉쳐서 세계와 싸우자 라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던진 거죠. 여러분, 이제 세상이 바뀝니다. 현대차 타는 삼성 직원, 삼성폰 쓰는 현대차 임원. 이 당연한 시대가 됐습니다. 이건 우리 경제에 엄청난 기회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반도체, 배터리, 로봇, 모빌리티를 다 가졌으니까요. 일본이 도요타를 중심으로 뭉치고 중국이 비와이디를 국가적으로 밀어주듯이 우리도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이 하나의 연합군이 된 겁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타는 기업들에 주목하십시오. 특히 삼성의 오 나노 공정을 타고 세계로 뻗어가는 딥엑스 같은 스타트업들이 제이의 삼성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십 년 전 우리 아버지 세대가 현대차와 삼성이 세계 일 등이 될 거라 했을 때 비웃었던 것처럼 지금 누군가는 비웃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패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업가 정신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다시 한번 바꿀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이해해야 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on-device 인공지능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스마트폰이나 자동차가 똑똑한 비서를 내부에 직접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존의 인공지능은 내가 질문을 하면 저 멀리 미국에 있는 거대한 컴퓨터 센터까지 정보가 갔다가 돌아와야 했습니다. 시간이 걸리고 매 정보가 밖으로 나가는 위험도 있었죠. 프라이버시가 생명인 자율주행 시대에 매 정보가 미국이나 중국 데이터 센터로 나간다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하지만 on-device 인공지능은 다릅니다. 기기 안에서 모든 걸 스스로 판단합니다. 인터넷이 안 터지는 깊은 산속이나 지하 주차장에서도 내 자동차가 자율주행을 하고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 거죠. 이게 바로 삼성이 작정하고 밀어주는 딥엑스가 가진 핵심 기술의 정체입니다. 초지능 레벨의 무거운 알고리즘은 서버에 두더라도 우리 생활에 밀접한 생성형 에이아이 기능은 이제 모두 기기 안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이 거대한 인공지능을 돌리려면 엄청난 전기가 필요했습니다. 구글이나 메타 같은 글로벌 공룡들이 쓰는 데이터 센터는 웬만한 도시 하나가 쓰는 전기를 집어삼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력이 부족해서 공장을 못 지을 정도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환경 파괴는 물론이고 그 비용이 다 우리 소비자들에게 전가됩니다. 전기요금 고지서가 무거워지는 이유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딥엑스의 칩을 쓰면 이 무거운 짐을 벗어던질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로 가야 할 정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기기 안에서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인공지능 인프라를 다섯 배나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지구를 지키는 경제적 혁명인 셈입니다. 전력을 아끼는 것이 곧 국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에 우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얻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혁명에 왜 목숨을 거는지 이제 아시겠죠?
딥엑스는 이미 삼성의 오 나노 공정에서 수율 구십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기술력을 증명했습니다. 반도체 양산의 핵심인 수율에서 신생기업이 이런 수치를 냈다는 것은 삼성이 가진 공정의 우수성과 딥엑스의 설계 실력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삼성의 가장 앞선 기술인 이 나노 공정의 첫 번째 고객사가 되기로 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전쟁에서 삼성이 엔비디아의 하청 공장으로 남느냐 아니면 새로운 인공지능 생태계의 주인이 되느냐가 바로 여기서 결정됩니다. 우리 기업들이 설계하고 우리 공장에서 찍어낸 칩이 전 세계 모든 자동차와 로봇에 들어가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메카로 거듭나는 역사적인 전환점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여러분의 자산은 안전할까요? 이런 기술 혁명 뒤에는 항상 금리와 물가의 소용돌이가 몰아칩니다. 인공지능 투자가 늘어나면 전력 수요가 폭등하고 이건 결국 에너지 비용 상승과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상이 좋아지는 만큼 비용도 커지는 법이죠. 그래서 제가 당부드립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대출금리부터 확인하십시오. 만약 변동금리 대출을 가지고 있다면 금리가 더 오르기 전에 고정금리로 갈아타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자 비용 차이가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갉아먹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삼억을 빌린 사람이 금리가 이 퍼센트만 올라도 일 년에 육백만 원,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더 내야 합니다. 이 돈은 여러분의 노후를 위해 써야 아주 귀중한 돈입니다. 경제의 큰 흐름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지갑을 지키는 실천이 가장 우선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여러분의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성과 현대차의 동맹, 그리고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딥엑스 같은 스타트업의 도전은 대한민국이 먹고 살 새로운 오십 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누군가는 에이, 설마 되겠어? 라며 비웃을 때 준비하는 자는 이 변화의 파도를 타고 부의 길로 올라섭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오늘 사이다 경제학에 들려드린 이 진실이 여러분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미래는 그 누구도 아닌 당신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결단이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 바꿀 것입니다. 남들이 실패를 말할 때 여러분은 기회를 보고, 남들이 사치라고 할 때 여러분은 생존을 준비하십시오. 지식은 힘이고 정보는 돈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사십 년의 원한을 씻어내고 손을 잡은 삼성과 현대차처럼 우리도 고정관념을 버리고 변화하는 경제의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알짜 정보를 가려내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생존 매뉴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준비하는 자만 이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삼성과 현대차가 만드는 새로운 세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남들이 실패를 비웃을 때 우리는 도전을 응원하고 그 속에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엔비디아나 퀄컴 같은 기업이 생기면 경제 상황도 좋아지고 일자리도 많아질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지금 시작하십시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거인의 동맹이 만드는 이 거대한 물결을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자산과 노후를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청년 백수들이 줄어들고 일자리가 넘쳐나는 미래를 위해 우리 기업들의 도전을 응원해 주십시오. 사이다 경제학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가장 명쾌하고 시원한 계좌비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미래를 선점하는 혜안을 가지십시오. 당신의 성공을 사이다 경제학이 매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